그림 가는 비휘발성 A가 X에 녹아있는 용액이고요. 나는 X랑 Y로 이루어진 용액이 각각 증기와 평행을 이루고 있는 것을 나타낸 것입니다. X의 몰 분율은 가에서 10분의 9이고요. 나에서는 4분의 1입니다. PX, PY는 각각 X랑 Y의 부분 압력이고요. 라울의 법칙에 관련된 문제입니다. PX는 PX 너트, 그 다음에 카이 X이고요. 현재 상태에서 가에서는 PX 너트를 구할 때 카이 X가 10분의 9이기 때문에 PX 너트는 300 단위는 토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나에서 PX는 300에다가 몰 분율 4분의 1을 구해주시면 75 토르이고요. PY는 375에서 75로 빼면 300입니다. 이때 PY 너트는 용액에서 몰 분율 4분의 3을 곱해주시면 따라서 PY 너트는 400, 단위는 토르입니다. 자, 기역에서 나에서 용액의 몰수는 Y랑 X랑 비교했을 때 몰 분율이 X가 4분의 1이고요. Y가 4분의 3이기 때문에 Y가 3배 가봤고요. 순수한 액체 증기압은 Y가 400 토르, X가 300 토르이기 때문에 3분의 4배가 맞습니다. 나에서 Y의 몰 분율이 증기랑 용액을 비교해 주시면 되고요. 용액에서는 4분의 3이고요. 증기에서는 돌턴의 분압 법칙을 이용해 주시면 되는데 전체 압력이 375 토르, 그 중에서 300이 Y의 분압이죠. 25로 약분해 주시면 12, 15 그래서 5분의 4입니다. 따라서 이제 4분의 3이랑 5분의 4 했을 때 둘이 곱해주시면 5분의 4가 나오기 때문에 이제 증기에서가 용액에서의 15분의 16배다. 디귿도 맞는 보기입니다. 따라서 정답은 기역, 니은, 디귿.